아유, 우리 <laughs> 부장님. <laughs> 주문자인데요. 건축주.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예.
예.
오늘 현장에 이렇게 한번 와보라 해가지고 계약을 했지만 이제 곧 이제 출고일 날, 예, 예, 아, 수요일 날, 어, 어, 아, 마무리.
그렇죠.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이게 출고가 되죠. 전체적으로 이제 마무리되는 공정이고,
아, 근데 요 가운데 문은 무슨 뭐,
이게 세이프 도어라 해갖고 보통 상가용에 쓰는 출입문이 쓰는데, 열 관류율, 단열성이 아주 일 점 삼, 엄청 깊고 열 관류율, 단열성, 단열 현관 출입문입니다.
예, 예?
다 단열, 예, 단열 출입문이죠.
아, 단열성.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상가를 만들게 되면은 이 출입문이 그냥 유리문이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두꺼운 유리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많이 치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보통 개보수로 많이 쓰고 있고, 이렇게 신축 같은 경우에는 단열을 갖다가 더 신중하게 하기 위해서 또 인허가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그래서 이 단열성이 있는 현관문을 제작을 해서 시공을 해줘야 됩니다.
아, 그래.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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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야지 화가가 나오죠. 그리고 또 살면서 따뜻하고, 예.
아. 가, 가격이 꽤 나가겠네요.
오, 고가죠. 아마 이거 소비용 달라면 최소한 못 들어 백팔십, 이렇게 뭐 이렇게 백팔십 가야죠.
아, 아, 그래. 확실히 다르구만요.
이게 복층유리죠.
예,
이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르곤도 들어가 있고 로이도 돼 있고.
예, 네, 아,
상업 최고죠. 아, 출입문으로서.
예, 예. 들어간 데는 뭐, 어, 수대로 했다고요?
아, 그렇죠. 요 바닥에.
예,
그러니까 보통 콘크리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이제 바닥을 뭐 콘크리트 재질로 한다든가 그다음에 시멘트로 한다든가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만은, 이렇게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는 스텐을 삼 피트짜리 절곡을 해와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야지 오랫동안 녹을 쓰지 않고 쓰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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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그렇지. 예, 뭐, 저, 저쪽에 창호는 또 뭐,
바로 이제 저기에 보이는 창문이 이제 프로젝트 창문인데, 이십사 밀리미터 복층 유리에 티피에스 단열 간봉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로이칭이 돼 있고, 안에 아르곤 가스까지 주입되어 있기 때문에 열 관류율이 일 점 팔 이하로 떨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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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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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용하는데 아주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저 프로젝트 창에는 방충망이 또 오르락 내리락 하는 방충망이 달려 있습니다.
예,
네, 보여드릴까요?
아, 예, 예, 예.
한번 봅시다. 이런 창문들은 방충망을 어떻게 다나 이렇게 이제 궁금하신 분 많은데, 자, 문을 닫았을 때는 방충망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문을 열었을 때에 특히 여름에는 벌레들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자, 방충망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 예. 아, 닫고, 예, 예, 음, 와, 그 엘지 시스템 창호만 이렇게 좋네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프로젝트 창이라고 하죠.
예, 예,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문 안에 닫고.
네, 예, 예.
그리고 여기, 여기, 아, 여기 이 부분, 이 부분도 이게 보통 우리가 창틀 인방이라 가지고 이 인방 부분도 되도록이면은 썩지 않는 재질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려야 됩니다.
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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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보면은 그냥 인방 나무를 켜가지고 래핑을 입힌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물이 이렇게 침투가 됐을 때 이런 틈새 부분으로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엠디라든가 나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썩은다든가 또 불어올라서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고장이 많이 발생되고 다시 또 제작을 해야 되고 사용하다가 다시 또 고쳐야 되고 보기 싫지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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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우리,
그래서 아예 저희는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진 예, 마감재를 입혀가지고 이렇게 마감을 깨끗이 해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도 없고 물 닿아도 전혀 썩지 않고 청소하기도 편하고 깔끔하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음, 근데 본부장님이 상당히 부경은 <laughs> 가격이나 이 뭐야 상관없이 상당히 꼼꼼하시구만.
아니, 그러죠.
그 전기, 전기도,
전기도 저희가 이 조그만한 지금 여덟 평인데 아홉 평 들어가니까 회로가 몇 개입니까?
예, 예, 아, 회로를
생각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팔 회로로 들어가 있죠.
전부 다, 아, 아, 회로를 전부 다 분리시켜서,
이게 예, 뭐 에어컨 같은 건 냉난방기를 쓰는 데는 최소한 사 스퀘어를 써가지고 단독 회로로 해줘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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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단독으로 전혀 문제가 없도록. 나머지는 뭐 예, 온수기도 들어갔는데도 단독을 써줘야 되고, 이렇게 해서 전혀 전기에도 문제가 없게끔.
어,
이 전기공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 아주, 예, 예,
그냥 묻어버리면, 들어가 버리면 다시 재공사 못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설계를 해서 사용자 불편이 없게 해서 되고, 여기는 이제 통신, 통신함이기 때문에, 예, 통신함이죠.
예, 예, 그, 통신, 예, 통신하면,
이 내부 쪽에다가 예, 통신함이고, 여기 이제 내부 쪽에 와이파이 안테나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음, 아, 이렇게, 와이파이, 아, 그건, 그러니까 와이파이는 잘해놓은 예, 예, 음,
통신에서 알아서 하는 거니까요. 예, 이렇게 놔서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되죠.
음, 어, 콘- 콘텐츠도 전부 다 티비 다 다, 예, 예,
어, 여기는 이제 티비, 예, 콘센트로요. 안에 보강을 다 해서 마음대로 브라켓을 걸어서 이렇게 서서 볼 수 있는 게 사무실 용도이기 때문에 서서 볼 수 있게끔 예, 티비를 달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예, 예, 예.
또 혹시 몰라서 이쪽 코너에도 하나 더 해놨어요.
네, 그래서, 예,
예, 이쪽 코너에도 지금 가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혹시 카운터가 놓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바로 예, 인터넷을 뽑아놓고 전기해놓고, 또 위에는 또 티비로 볼 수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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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티비로 볼 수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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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티비도 마찬가지로 또 보강을 해서 티비도 볼 수 있게끔 또 인터넷 되게끔 통신함도 해놨습니다. 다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대로 브라켓을 걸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 화장실은 또
예. 화장실 아직 이제 마무리는 덜 됐는데, 어, 화장실은 좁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잘하게끔, 특히 이 부분, 예, 이렇게 별도의 수도 꼭지를 뽑아줘서 마음대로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
지금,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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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기 안전 콘센트 다
예, 전기는 꼭 필히 이렇게 차단기가 있는, 예, 콘센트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양쪽에 설치를 해놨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저 위에는 저기 빠지더라.
아직 이제 마감, 마감도 해야 되죠. 아직 돼 있는데, 예.
예, 예, 그렇지.
깔끔하게 돼 있고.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이제 모든 창호는 다 저희 그 부경산업 아리아는 기본적으로 창호업을 또 같이 하기 때문에 이거는 케이씨 발코니 전용 창호로 시공을 했습니다.
예. 케이씨씨.
보게 되면은 이십사 밀리미터 노이 유리에 아르곤이 투입이 되어 있고 이 간봉이 검었죠?
예, 예,
이게 바로 티피에스 단열 간봉이에요.
예.
뭐 이 정도면은 아마 열 관류율이 예, 남부 지역 이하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인허가에서는 문제없는 창호로 되어 있죠.
음,
일 점 육 대 나옵니다. 열 관류율이.
음, 음.
예.
이건 근데 상당히, 저, 이,
여기 벽지는 다 실크 일반 합지가 아니고 실크 벽지로 했습니다.
아, 실크 벽지로.
예, 실크 벽지로 했고 천정도 마찬가지로 실크 벽지고, 그 다음에 사무실이지만은 우리 또 사모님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라는 펜던트에 예, 등을 갖다가 이렇게 달아서 양쪽에 달아서 불을 했을 때에 밖에서 시원하게 보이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예, 포인트 들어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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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놨고 콘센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 코너에 보면 콘센트가 있는데 이것도 하나의 이제 좀 알아야 할 포인트인데 이 콘센트를 두 개를 달더라도 코너에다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음, 예, 이건 잘해놓네. 예,
남쪽 공간을 둬서 만약에 이쪽에 예, 장, 장을 넣게 되면 이쪽 콘센트를 써야 되고, 예, 장이 이 정도니까 이쪽 콘센트 써야 되고, 또 이쪽에다가 뭐서 또 장을 넣게 되면 이 정도로 오지요.
예, 예, 예. 이동성은 아주 할때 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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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또 이쪽 콘센트를 써야 되고. 그래서 콘센트를 갖다 끼울 때도 항상 간격을 잘 유지해서 이 수납장을 갖다 활용할 수 있게끔 해서 콘센트를 예, 활용할 수 있는 그 규격, 거리 이런 것도 예, 심도 있게, 심도 있게 생각을 해가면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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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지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하죠. 예.
그렇죠. 예. 요거, 여기 싱크대는 뭐, 음, 예,
네, 싱크대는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 상부에는 저희가 이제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인조 하부에는 하부장에는 상부장도 하부장도 하부장에 상판을 인조를 쓰고, 저기 밑에 온수기가 또 들어가고 밑에 온수기가 들어가고 그 옆에 이제 싱크볼이 들어가고 저쪽에 인덕션이 들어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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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시공하고 있는데 저거에 상판 깔끔하게 막아주게 되면 튼튼하게 막아줄 것이고,
예, 예, 예,
그 칼라는 저희가 되도록이면 화이트 계열의 밝은 톤으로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그러시. 지금, 이 밖에 지금 요 판넬 자재는 뭐예요?
이게 이제 우레탄 폼 판넬인데 아연도금 용, 이거 용, 아연, 아연도금이 용되어 있는 걸 판으로 돼 있죠.
예? 아, 우레, 우레, 우레탄 폼이에요?
두께가. 예, 안에 있는 단열성이 가장 좋은 건 우레탄 폼 아닙니까?
예,
우레탄 폼이 열전도율이 영 점 영이, 그러니까 이 각 지역별로 우레탄 폼 판넬 두께에 따라서 어, 이게 그 열 관류율이 나옵니다.
예, 예,
그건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일이 계산 수치까지는 표를 보면서 말씀드렸는데, 지붕은 백오십 밀리미터 우레탄 폼 판넬을 썼고 벽은 백 밀리미터 우레탄 폼 판넬을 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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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안에 원래 우레탄 폼 판넬이 냉동고를 만들 때 쓰는 판넬이에요.
아, 그, 아주 특수한 게,
이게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레탄 폼 판넬 안에서는 촛불만 켜놓어도 따뜻하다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단열이 잘 된 판넬이죠.
그것이 이제 뭐냐면, 뭐야, 냉동할 때 그때 쓰신 게.
아, 그렇죠. 냉동고 우리가 만들지 않습니까?
아, 그러시고.
그때 쓴 판넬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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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레탄 폼, 우레탄 폼 자체가 워낙 단열성이 좋기 때문에 이게 우레탄 폼도 연질성이나 경질성인데 다 경질이 경질 우레탄 쓰거든요.
아니, 우리가 그냥 말만 듣고 그냥 그 처음 <laughs> 계약 한번 해봤는데, 우리, <laughs> 그래도 그런 대로 잘 지어진 것 같아요.
네. 음, 마음에 드십니까? 예.
예, 예,
내일 모레 수요일 날 제가 이제 다음 주에 기동을 해서 안착을 딱 시키는 모습 또 그때 한번 보시죠, 사장님.
예, 예. 하여튼 그 특별히 좀 신경,
네, 여기는 어디 회사인지
예,
아, 저희는 이제, 예, 부경산업이라고 브랜드명은 아리아지요.
얘기하셔야 돼요.
예,
아마 지금 여러 군데 유튜브에 나와 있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잘,
했는데 이번에 이제 저희가 이 공장은 전라남도 함평에 있습니다.
예, 예.
동함평 산단에 있고, 예, 주소는 동함평 산단길 사십팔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내가 내비를 찍어본 게 이게 안 나오더라고, 부경이.
아, 그래요?
근데 공장이 무지하게 크구만요.
그렇죠. 여기가, 여기가 삼천여 평 되니까.
아, 삼천여 평 되니까 어마어마하게 크구만요.
예. 여기가, 여기가 정확한 주소가, 예, 전라남도 함평군 학교면, 예, 동함평 산단길 사십팔입니다.
네, 예, 예, 예. 아, 사십팔이요?
예.
예.
예, 동함평 산단 안에 있습니다.
저, 네, 저는 나주에 사는데요.
예.
여기 제가 그, 그, 이거 주문해가지고 오늘 뭐 마무리는 안 됐는데, 이제 십팔 일 날 그 현장에 갖다 놓는다고 해서 우리가 갑자기 그냥 한번 방문해 봤는데 아주 상당히 그, 특히 창호가 아주 마음에 들고 또 꼼꼼하게 잘 챙겨져 가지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그치죠?
자, 여기는 저 부경산업이라고 함평, 동함평 산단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예, 이 집들을 이렇게 굉장히 잘 짓고 있네요.
그렇죠.
하여튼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